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58번째 이야기. 먼저 교국로를 방문하라. 주유는 금창을 치료하기 위해 시상으로 돌아가고 노숙과 정보에게 남은 군사를 주어 합비로 가게 하였습니다.
쇠, 금, 부스럼창. 금창이란 쇠붙이로 된 칼이나 창, 화살에 맞아 다친 상처입니다.
그날 저녁 손권은 잔치를 열어 노숙을 비롯해 적벽대전에서 싸운 장수들을 위로하고 합비를 칠 계획을 의논했습니다. 그런데 한창 흥이 오를 무렵 한 통의 편지가 손권에게 전해졌습니다.
이 서신은 무엇인가?
장요가 싸우자는 글을 보내왔습니다.
장요 이놈이 나를 화나게 해 구원병이 오기 전에 결판을 내자는 속셈이렸다. 그렇다면 정보를 기다릴 것도 없이 내일은 내가 직접 나가 한바탕 겨뤄봐야겠다.
뒤음날 장요와 태사자가 선봉으로 싸우게 되지만 용장의 싸움은 80합이 넘도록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 맞은편 금빛 투구가 손권임에 틀림없네. 만약 손권을 사로잡으면 83만 군사들의 원수를 갚는 것이니 저놈을 사로잡도록 하세.
장요는 손권을 노려 진격을 하고 장요의 화살에 손겸이 죽게 됩니다. 장요가 손권을 잡으려 할 때 마침 정보가 구원군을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진지로 돌아온 손권은 목 놓아 울었습니다.
제 부하 중에 과정이라는 자가 있는데 이 자의 형이 장요의 마구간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장요에게 꾸중들은 일로 원한을 품고 있다 하옵니다.
그래요?
그래서 과정이 오늘 밤 형과 짜고 성에 불을 지른 후 성안이 어지러운 틈을 타서 장요를 죽여 한을 풀고 손겸의 원수를 갚겠다고 알려왔으니 저에게 군사를 주시면 가서 그와 호응할까 하옵니다.
과정은 지금 어디에 있소?
이미 적군 사이에 섞여 합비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게 5천의 군사만 내려주십시오. 합비성을 주공의 손 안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장군님, 모반을 일으킨 자가 있습니다. 그 자가 성 안에 불을 지른 것 같습니다.
성안의 군사들이 한꺼번에 모반을 꾸미기는 어려운 일. 분명 몇몇 군사가 모반을 꾸며 전군을 혼란에 빠뜨리려는 술책이다.
장요의 침착한 대응으로 얼마 안 되어 장수 이전이 불을 지른 과정과 마부인 그 영을 잡아왔습니다.
당장 이놈들을 끌어내어 목을 베도록 하라.
그때 성 밖에서 징소리가 나게 됩니다.
분명 성 밖에 동오의 군사들이 호응하러 온 것이리라. 역이용해서 저들을 물리쳐야겠다. 군사들은 불길이 번지지 않은 곳을 골라 불을 놓아라. 다른 군사들은 서서히 적교를 내리도록 하여라.
성공했구나.
과정. 공격하라. 이제 합비성은 무너진 것이나 다름없다.
고무되어 성 안으로 군사들과 돌격해 들어간 태사자는 그제서야 속은 것을 알게 됩니다. 장요는 동오군의 계교를 역이용하여 태사자의 군사들에게 커다란 타격을 가했습니다. 동오군의 사기는 꺾일 대로 꺾이고 말았습니다. 더구나 태사자는 큰 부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심한 부상을 당한 태사자는 며칠 동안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에 손권은 군사를 거두어 배에 오른 후 남서의 윤주로 돌아가 그곳에 군마를 주둔시켰습니다. 한편 태사자의 병세는 점점 더 깊어갔습니다.
대장부가 난세에 태어났으니 마땅히 석자 칼로 세상을 뒤엎을 공을 세워야 하리라. 그런데 나는 그 뜻을 이루기도 전에 죽게 되었으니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이때 태사자의 나이 41였습니다. 지극한 효성과 신의로 소문났던 맹장의 허망한 최후였습니다. 형주에 있던 유비는 손권이 장요에게 패해 남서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듣고 공명을 불러 대책을 논의하였습니다.
듣자하니 손권이 합비에서 폐해 남서로 갔다고 하오. 앞으로의 형세가 어떻게 되겠소?
지난밤에 천문을 보니 서북의 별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이는 분명 황족 가운데 한 사람이 죽을 징조입니다.
주공, 형주성에서 방금 서신이 왔습니다. 유기 공자께서 어젯밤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이미 정해진 일이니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보다 먼저 그곳으로 급히 사람을 보내 형주를 굳게 지키도록 하고 서둘러 장례를 치르도록 하십시오.
누구를 보내는 것이 좋겠소?
마땅히 운장을 보내야 합니다.
그로부터 보름 후 노숙이 형주로 유기의 문상을 왔다는 전갈이 들려왔습니다.
형주의 옛주인 유경승은 주공의 형님이 되는데 아우가 그 땅을 물려받는 게 어찌 도리에 어긋난단 말씀이요. 그런데 공의 주인은 하찮은 관리의 자손으로 아무런 공도 없이 육주 81군을 취하고도 부족해서 한의 땅을 넘보려는 겁니까?
공명 군사의 말씀이 이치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나 이렇게 되면 저의 처지가 심히 곤란하게 됩니다.
내가 황숙께 청해 다른 땅을 취하면 형주를 동오에 돌려드린다는 문서를 받아들이겠소. 그러면 자경도 떳떳하게 돌아가실 수 있을 것이요.
군사께서는 어딜 얻으신 후에 형주를 돌려주신다는 말씀이요.
중원에는 조조가 있으니 힘들겠지요. 하지만 서천은 아직 침범을 받은 적이 없는 유약한 곳이니 서천을 얻는다면 그때 형주를 돌려드리리다.
알겠소. 군사의 말에 따르리다.
공명의 말을 따르지 않을 수 없게 된 노숙은 공명과 함께 보증인이 되어 증서에 서명까지 한 후 그것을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노숙은 손권의 격분한 모습이 떠올라 동오에 가기 전에 시상의 주유에게 먼저 들렀습니다.
자경은 내가 공궁에 처했을 때 곡식 3,000석을 선뜻 내준 은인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구해드릴 테니 강북으로 보낸 첩자가 돌아올 때까지 이곳에 머물러 계시오.
주 도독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며칠 후 첩자가 돌아왔습니다.
형주성 안에는 조기가 세워지고 성 밖에는 무덤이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 군사들도 모두 상복을 입고 있습니다.
누가 죽었는가?
유황숙의 부인인 감 부인이 세상을 떴다옵니다.
간부인은 유비의 유일한 혈육인 아두의 어머니였습니다. 지난번 당양에서 미 부인이 우물에 몸을 던져 죽은 이래 간부인마저 세상을 떠 유비는 나이신의 홀아비가 된 셈입니다.
그렇다면 내게 좋은 생각이 있지. 유현덕을 사로잡을 뿐 아니라 형주도 고스란히 되찾게 될 것이오.
무슨 계책이라도?
유현덕이 아내를 잃었으니 다시 장가를 들어야 할 것이오. 주공께 누이 한 분이 계시지 않소? 미모뿐 아니라 성품도 굳세고 씩씩한 여장부요. 주공께서 유현덕에게 매부로 삼겠다고 한 후 그가 오면 사로잡아 형주와 맞바꾸면 일이 잘 될 터이니 염려 마시오.
그럼 이제부터 어찌 하면 좋겠소이까?
내가 글을 써줄 테니 자경은 그 글을 가지고 주공께 가시오. 대체 무슨 일을 이렇게 하는 거요? 이까짓 종이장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이오?
여기 주도독이 주공께 올리는 글입니다. 이 계책대로 한다면 형주를 취할 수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그래, 여범이라면 능히 이 일을 성사시킬 수 있으리라.
손권은 주유의 계책에 따르기로 하고 여범을 바로 불러들였습니다.
현덕이 부인을 잃었다는구려. 내게 누이가 하나 있으니 이 기회에 현덕을 매부로 삼아 오래도록 손을 잡아 조조를 치고 한실을 바로잡고 싶소.
여범은 그 길로 배를 타고 형주로 향했습니다. 그의 임무는 손권의 누이와 유비의 결혼을 성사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무렵 유비는 아내를 잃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동오에서 여범이란 자가 와서 뵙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마침 우리 주공께 누이가 계신데 아름답고 어지시니 황숙께서 부인으로 맞으시기에 모자람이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일을 오후도 알고 계시오.
주공께 여쭈어보지 않고 어찌 이런 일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일은 가볍게 결정할 일이 아니니 공은 돌아가 쉬도록 하시오. 잘 생각해 본 후 내일 대답을 하리다.
여범이 돌아가자 병풍 뒤에 숨어있던 공명이 나왔습니다.
여범이 온 뜻은 알고 있었습니다. 점괘를 봤더니 이로운 징조였습니다. 주공께서는 허락하시고 손권을 여범과 함께 동오로 보내십시오. 손권을 만나 혼사를 허락한 뒤에 길일을 택해 날짜를 잡도록 하십시오.
필시 주유가 나를 해치기 위한 계책이 숨겨져 있을 터 어찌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겠소?
주유가 비록 계교를 잘 쓴다 한들 어찌 이 제갈량을 뛰어넘을 수 있겠습니까? 주공의 안전은 물론 형주를 잃는 일도 없도록 하겠습니다.
공명은 마음을 정하지 못하는 유비를 대신하여 손권을 여범과 함께 강남으로 보내 혼담을 성사시키도록 일렀습니다.
강남에 갔던 일은 어찌 되었소?
오후께서는 매우 기뻐하시며 대사를 치르러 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세 가지 계책을 세웠습니다. 조자룡을 데려가시면 능히 계책을 써서 위급을 면할 터인즉 주공께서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공명은 조자룡에게 세 개의 비단 주머니를 전해주고 위급할 때 열어보라고 합니다. 공명은 유비와 자룡이 떠나기 전에 사람을 동으로 보내 예물을 전하도록 했습니다. 건안 14년인 서기 209년 10월 유비는 자룡과 군사 500을 거느리고 동으로 향하는 배에 올랐습니다.
드디어 도착했군. 군사께서 세 가지 묘책을 차례대로 행하라 하셨으니 첫 번째 주머니를 열어보도록 하자.
먼저 교국로를 방문하라.
교국로라면 이교라 일컬어지는 두 딸을 손책과 주유에게 시집보낸 동오의 원로로 추앙받는 분이 아닌가.
드디어 배가 선착장에 닿았습니다. 오나라에 도착한 유비는 백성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자룡은 공명의 계략을 유비에게 설명하였고 유비는 술과 안주를 마련하여 교국로를 만나러 갔습니다. 또한 형주의 군사들에게는 빨간 옷을 입혀 성을 돌아다니며 예물을 구입하는 한편 유비가 동오의 사위가 되러 왔다는 소문을 퍼뜨리도록 했습니다. 요란한 행색에 500여 군사들이 떠들어대자 소문은 삽시간에 성 안 백성들에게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이 일로 오나라 성 안은 온통 떠들썩해져 잔칫집 같은 분위기로 변하였습니다.
유비가 이렇게 빨리 주유의 계책에 떨어질 줄은 몰랐는걸. 이제 유비도 끝장이로구나.
교국로를 방문한 유비는 여범이 중매를 선 일부터 손권이 혼인을 허락했다는 것까지 말해주었습니다. 유비가 돌아가자 교국로는 축하의 말을 전하기 위해 손권의 양어머니이자 이모인 오국태 부인을 찾아갔습니다.
정말 경하드립니다.
교국로께서는 저를 놀리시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이 있기에 경하의 말을 하시는 겁니까?
따님께서 유황숙과 혼인한다고 들었습니다.
내 딸이 유비와 혼인을.
신랑감인 황숙이 이미 동오에 와 있는데 어찌하여 저에게 감추려 하십니까?
교국로는 의아해하는 오국태부인에게 유비가 찾아와 들려준 이야기를 그대로 아뢰었습니다. 오국태부인은 손권을 낳아준 어머니는 아니지만 친어머니의 여동생으로 언니와 함께 손견에게 시집을 와서 죽은 아버지로 보면 어머니뻘이여 외가로도 이모인데다 생모인 오태부인의 유언도 있어서 손권이 어머니로 깍듯이 모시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어인 일로 이리 슬퍼하십니까? 몸이라도 편찮으십니까?
남자건 여자건 혼인이란 가장 큰 일이거늘 어찌하여 너는 내 사윗감을 이곳으로 불러놓고도 나를 속이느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은 형주를 손에 넣기 위해 주유가 계책을 편 것입니다. 본인은 핑계이고 유비를 이곳에 불러 잡아가둔 후 형주와 맞바꾸려고 했습니다.
육군 81주의 대도독으로서 계책이 그리 없어 내 딸을 미인계로 쓰려드느냐? 네 놈이 유비를 죽이면 내 딸은 과부가 되는 셈인데 다시 혼인을 시킬 수 있겠느냐? 아이고, 이제 내 딸은 평생을 망친 거나 다름없다.
아름다울 미, 사람 인, 셀 계. 미인계는 얼굴이 예쁜 여자를 이용하여 남을 속이는 계략을 말합니다.
일이 여기에 이르렀으니 방도가 없는 듯한데 차라리 유황숙을 정식으로 사위로 삼으시면 어떻겠소? 그래야만 백성들의 수군거림을 듣지 않게 될 것이오.
나는 아직 이후 황숙을 만나보지 못했으니 내일 감로사로 불러 선을 보겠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때는 너희들 뜻대로 하여라.
손권은 여범을 불러 감로사에 자객 300을 미리 대기시켜놓고 유비를 죽일 계책을 의논했습니다. 그 무렵 교국로는 유비를 찾아가 내일의 얘기를 전하고 불안해하는 유비를 위해 조자룡이 군사를 이끌고 가 곁에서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하였습니다.
찌를 자, 손객. 자객이란 어떤 음모에 가담하거나 남의 사주를 받아 사람을 몰래 찔러 죽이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 날
과연 내가 바라던 사윗감이요.
현덕은 용이나 봉황 같은 귀인의 풍채에다가 하늘의 해와 같은 위용을 갖추었습니다.
무염 위, 얼굴용. 위용은 위엄 있는 모습입니다.
교국로의 칭찬으로 오국태부인은 더욱 유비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동호에 가자마자 교국로를 찾도록 한 공명의 지혜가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방금 제가 주위를 돌아보니 방 안에 자객들이 매복하고 있었습니다. 태부인께 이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국태부인이 유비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음을 알아챈 자룡이 미리 손을 써둘 속셈으로 유비에게 귀띔한 말이었습니다.
저를 죽이실 작정이라면 이 자리에서 죽여주십시오.
그게 무슨 말씀이요?
방 안에 칼찬 병사들이 가득 숨어 있습니다. 이는 저를 죽이려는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오국 태부인의 호통에 암살 계획은 실패를 하고 자객들은 쫓겨나게 됩니다. 자객들이 나가자 유비는 비단옷 안에 갑옷을 벗어버렸습니다.
59번째 이야기. 서방님께서는 염려 마십시오. 제가 위급함을 헤쳐보겠습니다로 이어집니다.